네, 창세기 일 장 십삼 절 어, 한글부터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녁과 아침이 셋째 날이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면 여기 어, and the evening and the morning, 이게 아침과 저녁이 바로 세 번째 날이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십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채들이 있어서 밤에서 낮을 나누고 또 그것들은 표적들과 계절들과 날들과 해들을 나타내라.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God said, 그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Let there be light, 빛이 있으라 라고 하셨습니다. 어디에 빛이 있느냐면 바로 in the firmament of the heaven, 하늘의 궁창에 빛이 있으라. 왜 빛이 있어야 되냐면 to divide from, 자, 이 낮과 밤을 이렇게 나누도록 하기 위해서 하늘, 하늘의 궁창에 빛이 있으라 라고 이렇게 예, 말씀하셨습니다. Let there be, 있으라, 이렇게 명령하신 거죠. 그래서 그리고 또한 뭐라 그러냐면 let them be, 또한 그것들이 무엇이 되라는 것이죠. For sign, for sign, 사인들과 또 for season, 계절들과 그리고 또 for 날들과 또 연들을, 그 해, 해, 매, 연, 매년 해들을, 해, 횟수죠, 횟수. 그 날, 연, 계절, 어, 이런 것들을 위해서 존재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 다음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아, 더 보겠습니다. God said, let there be lights in the firmament of the heaven. 즉 하늘의 궁창에 빛이 있으라. 그리고 어, 왜 그러냐면 to divide the day, 그 낮과 그 다음에 밤을 divide from, 이렇게 예, 나누기 위하여. 그리고 또 let them be, 그것들이 무엇이 되라고 하셨느냐면 어, signs, sign이라는 것은 표적들, 표적들.
어, 어떤 번역판에는 또 징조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하여튼 이런 어, 사인들, 그리고 또 계절들, 그리고 날, 그리고 연, 어, 해, 횟수, 해들을 위해서 존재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밑으로 내려가서 십오 절 보면 또 그것들은 하늘의 궁창에서 빛이 되어 땅 위에 빛을 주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그리고 또 그것들이 무엇이 되라고 했냐면 또 여기에 아까 for, for 이렇게 계속 연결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 지금 이거는 이 콜론을 되어서 이 앞에 문장하고 사실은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and let them be for, 이렇게 for도 마찬가지로 뭘 위해서 존재하라 이런 뜻이죠. 그죠? 이 하늘의 궁창에, 하늘의 궁창에 빛을 위해 존재하라. 이 빛은 결국은 뭐다? Give light upon, 비추는 것이죠. 바로 이 땅을 비추도록 하기 위해서 하늘의 궁창에 빛으로서 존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it was so, 그렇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서 어, 제육 강을 마치겠습니다.